그치, 맞지. 들어보자. 뭔가.
뭐가 있을까?
뭐 할까?
다 롤 켜 그러면. 롤 키든지 발로란트 키든지.
<laughs>
<laughs> 예? 예?
개웃기네.
발로? 발로 하니까 몇 명이 대답이 없는데?
아니 다 좋아.
그, 공주?
공주도 좋아.
공주도 좋아.
공주 좋아.
공주 발로 좋아.
공주 좋아?
공주 발로 괜찮아.
공주 좋아? 자, 5인으로 할 수 있는 게임 재미 뭐 있지?
발로란트잖아.
롤, 발로, 옵치.
<laughs> 다들 자기가 싫어하는 건 대답 안 한다.
노래 맞추기.
<laughs>
<laughs>
피.
아니면은 목록을 적고 투표하자 우리끼리. 1번 롤, 2번 발로란트, 3번 오버워치, 또 4번 뭐있지?
아, 익명인가요?
4번 노래 맞추기, 5 쪽내기.
아니, 여기에다가 뭐지?
5번 종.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을 하고 그런 다음에 바로 <laughs> 삭제하기다.
이모티콘, 이모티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보지 않기.
아, 누가 했는지
누군지 보지
아,
보지 않게 하자.
않기.
누가 했는지 보지
아,
그래, 누가 했는지 보지 않게.
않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야! 야!
카린이가!
누가 그랬지? 카린이가 뭘 골랐지?
아니 우리 누가 이모티콘 넣었는지 안 보기로 한 거 아니었어?
카린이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laughs> 설명을 하겠습니다. 1부터 5까지 있는데 누가 5번 한 명을 누른 거예요. 한 명이.
<laughs>
누군가 제가 봐버렸습니다. <laughs>
안 보기로 한 거 아니었어 우리?
아씨, 누구지? 그래, 뭐 쪽내.
아, 아쉬운 사람 남던가.
네.
그러면 안 나갈 거 아니야? 누구 한 명이. <laughs>
<laughs>
됐고 그냥 빨리 쪽내. 공주가 쪽내고 싶대.
그래!
그래, 맞아!
쪽내고 싶대. 빨리 나가.
이거는 모두가 나가는 게 맞아!
자, 다들 끝내 그냥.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나가자.
맞아, 맞아! 하나,
셋, 둘,
둘, 셋.
둘, 셋!
자, 이렇게 4명이 남았습니다.
봤냐?
<laughs>
다시 한번 나가는 거다.
어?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그래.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아, 진짜, 진짜,
안녕히 가세요.
둘.
진짜, 진짜.
셋.
둘, 잉!
그래, 이렇게 4인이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 또 나는 왜 이래 진짜.
자, 4명이서 모두의 밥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채운지는 갔고요. 네네.